주관식 응답을 수집하면 객관식보다 더욱더 폭넓고 다양한 고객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관식 특성상 텍스트 데이터를 정량화하기 어렵고 분석을 하는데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픈 애널리틱스의 텍스트 분석 탭은 기존의 주관식 분석 방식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자체 개발 알고리즘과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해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약할 수 있으며 누구나 전문가처럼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텍스트 분석 탭에서 지원하는 자세한 기능을 하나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드 클라우드는 오픈 애널리틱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주관식 분석 방식입니다. 전체 응답을 키워드 단위로 분리한 뒤 많이 응답한 순서대로 크기와 컬러로 시각화합니다. 텍스트 분석 탭의 워드 클라우드는 형태소 분석으로 텍스트 응답에 포함된 명사, 동사, 형용사를 추출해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 분석 탭으로 이동해 생성된 워드 클라우드에서 형태소 분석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욱 깔끔하게 정리된 워드 클라우드와 키워드 언급 빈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텍스트 그룹핑은 주관식 단답형 문항을 빠르게 정량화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텍스트 그룹핑을 적용하려면 텍스트 분석 에이아이를 눌러 오픈 애널리틱스의 인공지능 챗봇 오시스턴트를 불러주세요. 텍스트 그룹핑을 선택하면 응답 분석에 고도화된 알고리즘을 적용합니다. 응답 결과는 가로 막대형 차트로 보여집니다. 이 과정에서 오타 등의 약간의 차이도 같은 응답으로 분류해 전체 응답 정량화의 정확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단답형 문항은 비교적 정량화해서 분석하는 것이 간단하지만 서술형 문항은 조금 더 어렵습니다. 문장 형태로 쌓인 응답은 텍스트의 양 자체가 단답형에 비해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각 문장이 담고 있는 맥락이나 주제, 응답자의 감정 같은 요소들도 분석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텍스트 분석 에이아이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모든 서술형 응답의 주제와 감정을 분석해 시각화, 정량화할 수 있습니다. 분석하고 싶은 주관식 서술형 문항을 텍스트 분석 탭에서 선택한 뒤 텍스트 분석 에이아이, 텍스트 분석에서 주제 분석과 감정 분석 중 원하는 분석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제 분석은 주제에 따라 주관식 응답을 분류하고 시각화, 요약합니다. 주제 분석을 선택하면 에이아이가 분석한 응답의 주요 주제를 클라우드 차트로 시각화합니다. 응답자들이 가장 자주 언급하는 주제들은 더 크게 그려지고 해당 주제를 언급한 응답수가 함께 표시됩니다. 클라우드 차트 아래에는 분석 결과 주요 주제로 분류된 응답들이 어떤 맥락에서 다뤄지고 있는지 요약하여 보여줍니다. 주제별로 언급되는 응답 내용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고 드롭다운 버튼을 통해 같은 주제로 묶은 응답들의 원본 응답 일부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주관식 서술형 분석의 핵심은 모든 응답을 다 읽지 않고도 공통 주제와 의견들을 빠르게 읽어내는 것입니다. 감정 분석에서는 에이아이가 모든 응답의 뉘앙스를 분석해 긍정, 중립, 부정 세 가지 감정으로 분류합니다. 같은 주제로 분류된 응답이라도 해당 주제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한 응답자가 있는 반면 부정적으로 평가한 응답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분석 후 가장 위에서는 앞서 말한 세 가지 감정으로 분류된 응답의 비율과 숫자를 그래프로 제시합니다. 서술형 응답의 전체적인 감정 경향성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주제 분석과 비슷하게 에이아이가 각 감정 분류에 대한 응답 요약을 제공합니다. 각 감정 분류에서 어떤 요소들을 긍정, 중립, 부정으로 평가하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주요 응답의 원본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국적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조사나 해외 시장 조사의 경우 응답을 번역하고 분석하는데 많은 시간과 비용을 소모하게 됩니다. 텍스트 분석 에이아이는 텍스트 분석 기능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번역 기능도 함께 지원해 번역과 분석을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텍스트 분석 에이아이, 텍스트 번역을 선택하시고 원본 언어와 번역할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백 개 이상의 언어를 한국어로 번역하는 것은 물론 각 언어 간의 번역도 자유롭습니다. 몇 번의 클릭으로 수준 높은 번역이 적용된 주관식 응답을 내가 원하는 언어로 볼 수 있습니다. 번역된 응답 데이터는 원본 데이터 보존을 위해 신규 문항으로 생성됩니다. 번역된 신규 문항에서는 원본 데이터와 동일하게 워드클라우드, 텍스트그룹핑, 주제 분석, 감정 분석 등이 모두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텍스트 분석 에이아이는 데이터스페이스, 오픈애널리틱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브이오씨나 여러 가지 오픈형 문항을 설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분석하고 싶다면 오픈애널리틱스의 텍스트 분석 에이아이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